칠월 삼십일일 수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 발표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치과 외래진료 환자 수는 이천사백이십사만 명으로 대략 우리나라 인구의 절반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중 외래 다빈도 질병으로는 치은염 및 치주질환이 천팔백구만 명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또한 이천십삼 년 칠월부터 만 이십 세 이상 성인의 치석 제거술 보험화로 치주질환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지만 여전히 국민 절반은 이앓이 중입니다. 질병관리청은 감염관리실을 운영하는 치과 등 의료기관에서 감염관리 업무를 체계적이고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해 감염관리실 업무 지침서를 발간한다고 밝혔습니다. 질병청은 감염관리실에서 관련 업무 수행 시 해당 지침서를 적극 참조하되 구체적인 업무 수행은 해당 의료기관의 규모, 특성 등을 고려해 적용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최근 통계청이 밝힌 바에 따르면 이공삼공 세대의 올해 첫 직장 취업 소요 기간이 십사 개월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만큼 취업의 문턱이 좁아지고 있다는 뜻인데 취업 준비생의 주축을 이루고 있는 Z세대 열 명 중 한 명이 취업 준비를 위해 치과 등을 내원한 경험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인천광역시 치과의사회가 지난 칠월 이십일일 송도 컨벤시아에서 인덱스 이공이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학술대회는 치과의사 및 치과위생사 등 천이백여 명이 참석했으며 바이오 치의학 분야의 최신 발전에 대한 강연과 최근 주목받고 있는 피디알엔 및 피엔 치료에 대해 깊이 있는 논의를 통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건강사회를 위한 치과의사회가 주최하는 신개념 개원 토크쇼가 오는 팔월 이십사일 오후 세 시부터 서울 충무로 공간채비에서 펼쳐집니다. 수다, 많은 것을 갈고 닦다를 슬로건으로 열리는 이번 행사는 개원을 준비하는 치과대학 졸업생과 재학생, 봉직의, 공보의를 대상으로 건치 회원들의 임상과 경영 노하우를 공유하는 자리로 꾸려집니다. 오스템임플란트가 부산사회복지공동모금회가 주관하는 희망 이공이사 이웃돕기 유공자로 선정돼 부산광역시장 표창을 받았습니다. 오스템은 생산총괄본부가 위치한 부산 해운대구와 업무 협약을 맺고 경제적 문제로 치료를 포기한 취약계층 주민들의 임플란트 수술비를 지원하는 사업 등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광주시는 보건복지부 아동치과 주치의 건강보험 시범사업 일 차에 이어 이 차 사업에 참여한다고 이십팔 일 밝혔습니다. 사업 기간은 이달부터 이천이십칠 년 이월까지며 시범사업 대상은 초등학교 일 학년과 사 학년 아동입니다. 경희대 치의학전문대학원 봉사동아리 코다와 수원여자대 치위생과 학생들은 이십육 일부터 이십팔 일까지 평창에서 치과 진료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번 봉사활동에는 치과 지도교수와 전문 개원의를 포함한 치의학 전문대학원생과 치위생학과 학생 등 오십 명가량이 방문해 자체적으로 준비한 진료장비와 의약품으로 구강검진 및 치과 치료를 실시했습니다. 대한소아치과학회 양현미 부회장이 지난 이십육 일 고향사랑기부금 오백만 원을 김제시에 기탁했습니다. 엑스트라 아이이 매체를 포함한 다수 외신은 최근 하이미르 할그림손이 아일랜드 축구 국가대표 감독으로 선임됐다고 전했습니다. 하이미르 할그림손은 과거 축구 선수 시절부터 아이슬란드 국가대표팀 감독으로 활동할 당시에도 치과의사로 일했으며 지금도 축구 비시즌에는 환자를 진료하며 치과의사로 활동 중입니다. 대한치과위생사협회가 현장 보수교육의 원활한 운영과 이수자들의 혜택 증진을 위해 보수교육비 할인 제도를 확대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치위협은 이 같은 방침을 확정하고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현장 보수교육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구월부터 적용에 나설 예정입니다. 대한치과위생사협회 황윤숙 협회장이 지난 이십오 일 아동학대 예방 릴레이에 참여했습니다. 또한 황윤숙 협회장은 다음 참여자로 대한치과기공사협회 주희중 회장을 추천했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임플란트 유명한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세계적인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치과 의사에게 사랑받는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